방언? 뭐지?
방어!
바다 보면서 멍 때리.
물멍이요, 물멍.
오늘은 무슨 촬영인가요?
오늘의 주제가 뭔가요?
자, 오늘의 주제는 여름하면 가장 많이 놀러가는 휴양지 있죠. 뭐 있을 것 같아요?
네. 산?
산.
아니지, 아니지. 계곡.
푸드트럭.
바다지.
바다?
푸드트럭.
오늘의 주제는 계곡 vs 바다입니다.
정말 쟁쟁한걸?
오늘 벌칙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벌칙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요 멘트를 해주실 분.
음,
오빠가 딱 지금 각 나왔다 지금.
네.
혹시 촬영하기 싫으세요?
아, 아니,
당장 나가.
서로 뽑으셔도 되거든요.
야, 이거 너무했다.
너무했어? 아, 진짜 너무했다, 근데. 와, 진짜 저 악마들.
왜 웃어?
아니.
그 정도로 가관이야?
잘 어울려서 언니.
확실해? 오케이.
산과 바다 각각 원하는 장소에 대해서 각오 한마디.
산과 바다요?
<laughs> 계곡과 바다네요.
거하게 걸치셨나 보네. <laughs>
저는 바다로 이행시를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바!
바라볼수록 다채로운 바다의 매력.
다!
바다로 오세요.
와!
여름 휴양지 하면 당연히 계곡 아닙니까?
산속의 쾌적한 공기와
이거 뭐 흑침대 광고 아니야?
맑은 기운을 느끼고 싶다면 계곡으로 놀러 오세요!
여러분, 안전한 바다로 오세요. 바다, 바다, 바다.
자, 지금부터 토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뭡니까? 반도 아닙니까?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죠. 이런 대한민국에서 바다를 빼놓고 여름철 피서를 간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일단 첫 번째로 한 가지만 얘기할게요. 수상 레저. 와, 뭐 있죠?
별로 안 좋아해요?
희수 씨 수영 잘하세요, 근데?
아니, 저 맥주병. <laughs> 동동 떠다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곡을 가야죠. 왜냐? 깊지 않아요.
잘못 알고 있는 게 있는데 이제 계곡이 수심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거 바다 똑같지 않나요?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
아, 네.
네. 이렇게 되니까 이제 계곡은 사람이 적으면 구해줄 사람 많이 없잖아요.
1인 끝!
Safeguard 있는 바다가 더 안전합니다. 바다로 오세요.
<laughs> 혹시 엔딩 치세요? 멘트 엔딩 치세요?
아, 네.
<laughs> 확인하셨죠, 다들? 예.
나 뭐 했는데?
<laughs> 가만히 있어주세요. 예, 움직이면 떨어집니다. 아, 이 살색은 비슷해가지고 잘 보려나 모르겠네. 제가 한번 보고 V.
1회 누적.
<laughs> 말 잘 듣네.
계곡에서 뭘 할 수 있죠?
아니, 수빈 씨 바다 좋아하세요?
저 너무 좋아하죠.
수영 잘하시나요?
자,
정말 잘하죠.
잠깐만, 이거 거짓말이야.
스티커 하나 붙이고 가실게요.
누구, 나? 나?
<laughs> 나도 몰라. 아싸!
뭐였지?
이제
수빈 씨 바다 좋아하세요? 좋아하세요?
여기 RGB라고 아시죠?
알지? 그게 뭐지?
Red, <laughs> green, blue로 붙여드릴게요.
수빈 씨, 아니, 바다 좋아하세요? 아, 잠시. 아닌데. 그 전에 뭐였지?
아, 또 뭐 이거 뭐 스프라이트 광고 아이가.
다 붙이셨나요? V 한번 해주실까요? V. 한 번만 붙이시면 됩니다.
<laughs>
말 잘 듣네.
말을 안 해야겠어요.
계곡을 가면 또 좋은 게 해파리가 없어요. 누가 요즘 바다 위험하게 가가지고 해파리 막 막 피다니면서 놉니까?
사람이 커가면서 해파리도 한번 맞아보고. 약간 근데 맞아보셨어요?
아니요.
이때까지 맞아보셨어요?
아니요.
잘 안 맞는다니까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미리. <laughs>
<laughs>
계곡의 장점은 일단 물이 짜지가 않아요. 아무리 물을 많이 마셔도 짜지가 않기 때문에 먹어도 돼, 사실은. <laughs> 깨끗하면 먹어도 되잖아. 짜지 않은 게 제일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할 말이 없으신가 봐요.
<laughs> 이거에 살짝 멘탈이 나갔어, 지금.
근데 바다가 짠 게 오히려 다행.
왜죠?
이제 염분이 높을수록 몸이 잘 뜬단 말입니다.
아, 혹시 이과?
그런 거 아니고, 예, 과학적.
아, 과학도 증거예요?
예, 과학적으로 이제 바다가 더 안전한 걸로.
오케이. 계곡이 오히려 수심이 낮아서 안전할 수 있죠. 돌도 많고.
한번 붙여주시고 가실게요.
네? 네, 저요?
에이, 이번 무슨 소리야.
아니, 이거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이수 진짜 잘못된 거죠.
나 뭐 했지?
야,
아니 근데 계곡물을 마시면 뭘 먹는지 아세요? 연가시를 먹어 이 사람아.
연가시를 어디, 연가시 실제로 본 적 있어요?
계곡에 연가시 진짜 많아요.
아니야, 무슨 소리야.
하시고 이제 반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나도 몰랐네. 감사합니다.
아니 인도 사람도 아니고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양골 갔으니까 여기 가야지, 이제.
바다는 이제 탁 트여져 있으니까 어느 정도 괜찮은 수심 가가지고 튜브에 딱 누워가지고 이제 바멍? 뭐
와, 방어.
이렇게 바다 보면서 멍 때리.
물멍이요, 물멍.
다시 갈게요. 예. <laughs> 물멍, 예, 물 속에, 물 위에서 멍 때리기.
바멍이래. 무슨. 물 위에서요? 아, 물멍 개념을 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 물멍은 물을 보면서 멍을 때리는 걸 물멍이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잘 몰라서 그게 적혀 있는 것만 보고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역시 우리 아재. 아저씨 답네, 우리 나이 많은.
물멍하기 좋습니다. 바다 같은 경우에.
계곡에 물이 없나요?
좁잖아요.
계곡 폭포수 싹 보면서 아, 저 떨어지는 게 내가 아닌 거에 감사해야 한다. 이런 몰몬대를 싹 보면서 옆에 숲 보니까 숲까지 있네. 숲멍까지 보너스로. 딱 잽이 안 되죠. 멍으로 따지면. 그냥
산과 함께 할 수 있어. 울창한 숲, 맑은 공기 한꺼번에 누릴 수 있지. 하지만 바다는 그 모래, 바람 불면 모래 날려, 그럼 몸에 쌓여, 폐 안 좋아져, 폐 딱딱하게 굳어.
아니 바다에서 숨을 어떻게 쉬길래 뭐 모래사장이 바꾸셔요? 어떻게 폐에 모래가 쌓여?
아유.
이 숲에 가서 숨멍 하다가 이 산모기에 물려봐야 이제 아, 이래서 바다를 가는구나 하지.
아니야, 아니야.
두 개 붙여주세요.
저요? 두 개요?
두 개요.
알이 없네, 알이. <laughs> 봐봐. 하나는 어디 붙이지?
그치?
O로 갑니다.
짠 거 있네, 짠 거.
오렌지 갑니다. <laughs> 피에로 같아.
바다 같은 경우에는 해저 레포 뭐더라?
해양 스포츠요?
해양 스포츠. 다시 다시.
대전 스포츠.
<laughs> 스킨스쿠버 말하려고 했어.
<laughs> 잠깐,
아, 한번 다시 한번 하고 가실게요.
아, 오케이.
V.
V 해. 나도 했으니까.
싫어.
우리 V 한 번씩 하자.
불안해.
V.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요.
빨리 해.
바다는 축제가 정말 많아. 보령 머드 축제 들어봤죠?
네.
거기 가면 핫한 언니 오빠들이 많이 오지. 계곡 가봐봐. 그냥 뭐 조금 20대 초반 로카티 입고 <laughs> 단체로 놀러와서 쿨토시 입고 <laughs> 다이빙한 애들 아니면 튜브 타고 이제 애기들 그런 아니면 좀 나이 많으신 어르신분들.
뭐? 수빈 씨 너무 예전에 가셨죠, 계곡. 그 요즘은 엄청 핫해요. 정말 핫한데.
언제 가셨어요?
2년 전?
계곡에는 무슨 스포츠 할 수 있나요?
자, 성동일 씨 유명한 잘 아시죠? 물아일체. 그냥 물이랑 한번 내가지고 자연 워터 슬라이드 싹!
바나나 보트, 스노우클링. 저희는 할 게 많아요.
요즘 코로나 시국이잖아요. 사람이 많이 모이면 안 돼요. 딱 우리만 딱 가가지고 우리끼리 놀아야지.
바다는 넓어. 망망대해.
<laughs> 망망대라고?
<laughs> 망망대해에서 어딜 가든 사람이 없는 데서 놀면 돼.
아이, 아니지, 아니지.
근데 어디 사세요?
광안리 안 돼요.
집 앞에 뭐 있어요?
광안리 받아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는 알 것 같아.
진짜?
진짜 너무 재밌었어. 아, 진짜 다음에 또 하자. 알겠지? 나랑 꼭 해줘야 돼. 언니 너무 잘했어. 진짜 너무 잘했어.
하나도 못 맞추시는데.
이거 진짜 아니야?
아, 진짜로 생각한 거야?
진짜 아니야?
야, 야.
아이씨.
우리 힌트 주자, 서로.
못 주겠는데?
<laughs>
그러면 딱 3분 더 드리겠습니다. 3분 동안 상대를 한번 유도해보세요.
오케이, 잠깐만. 오빠 그거 가모아?
난 대충.
뭔데? 해봐, 대충 해봐. 여기 오빠 이거 뭐 묻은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웃기다.
<laughs>
<laughs> 마이크에 머리카락.
어머.
니네 진짜 못됐다.
너무? 아, 근데
둘 중 한 명 맞췄어. 누가 수고할 것 같아?
나.
아, 분명 얼굴만 찍은 줄.
부족하다니까 이러면은 자꾸.
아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지금 동서남북 나침반 메타로.
자, 동쪽, 어디야, 어디야, 어디가 북쪽이야, 어디가 남쪽이야. 딱대.
진짜 같은데?
야, 아니 이거는.
맞네! 내가 맞췄네. <laughs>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도저히 감이 안 가네.
아니, 솔직히 머리카락 이렇게 치렁치렁한데 어떻게. 나 계속 이랬다고. <laughs> 아니, 이거 마이크 때문에.
그래, 언니 열심히 찍고 어디서 들어와. <laughs>
그냥
패자 모임.
해자고.
패자 모임.
아이, 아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